안녕하세요. 저는 사연자 이수지입니다.
수지야, 너 슬리퍼 완전 인싸템이다. 이런 거 어디서 샀어?
아, 이거 남자친구가 사준 거야. 귀엽지?
응, 완전 탐난다. 귀여워.
남자친구가 특이한 거 좋아하거든.
넌 이런 남친 어디서 만난 거야? 잘생기고 엉뚱하고 둘이 진짜 잘 어울려.
잘 어울리긴 무슨.
어?
아, 아니. 아, 근데 휘열이 진짜 센스 없다.
뭐가?
애인한테 신발 선물하면 도망간다는 말 있잖아. 혹시 헤어지고 싶은 거 돌려 말하는 거 아니야?
에이, 그냥 슬리퍼 사준 거 같고 뭘.
휘열이 얘는 내가 아무리 교육을 시켜놔도 센스가 안 는다니까? 내가 교육 좀 더 시켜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알겠지?
네가 왜 수지 남친을 교육시켜?
아, 걔 나랑 소꿉친구거든. 초딩 때부터 친했으니까 수지보다는 훨씬 오래전부터 친했었다.
얘는 제 모든 걸 질투하는 질투병 친구입니다. 얘 질투가 얼마나 심하냐면요.
아,
너네 이번 시험 잘 쳤어?
아니, 나 완전 망했어.
나도 완전 망함. 수지, 너는?
헐, 너 한 개밖에 안 틀렸어? 대박이다. 수지는 머리도 좋고 예쁘고 남친도 있고 진짜 다 가졌네.
아니야. 나 이번에 시험 잘 보면 엄마가 폰 바꿔주신다고 해서 완전 이 악물고 한 거야. 원래 나도 잘 못해.
겸손하기까지 하네.
수지는 좋겠다. 노력 없이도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어서.
노력 없이?
우리 엄마 아빠는 나 시험 잘 봐도 뭐 없거든. 나도 뭐 사준다고 했으면 100점 맞았을 텐데. 부럽다.
난 뭐 사준다고 해도 못 봤을 것 같아. 이번 시험 진짜 어려웠잖아. 옆반 1등도 두 개나 틀렸대.
에이, 그래도 수지는 금수저라 학원도 다니고 너네 집에 독서실 책상도 있다며. 아, 그 정도로 서포트 받으면 당연히 성적 잘 나올 수밖에 없지.
우리 집 딱히 금수저는 아닌데.
야, 우리 집에 비하면 너네 집은 완전 금수저지. 나는 학원도 안 다니고 혼자 공부하는데. 나도 학원 다녔으면 100점 맞았을걸?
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
너 뭐 해? 뭐 사게?
아, 나 휘열이 선물 사주려고. 곧 1주년이거든.
너네 벌써 1주년이야? 생각보다 오래가네?
생각보다?
걔 전 여친들이랑은 100일도 잘 못 갔거든.
아,
아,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나?
아니야. 뭐 어때, 예전 일인데.
그래서 뭐 사게?
나 이거 사려고. 어때? 이쁘지? 가격도 괜찮고.
근데 휘열이는 블랙 싫어하는데 걘 화이트 좋아해.
뭐?
넌 아직 걔 취향 잘 모르나? 하긴 내가 걔를 본 게 몇 년인데 내가 더 잘 알긴 하겠다.
휘열이 블랙도 좋아하던데?
아닐걸? 걔 옷장에 화이트밖에 없던데?
걔 옷장을 본 적이 있어?
미안. 너 사귀기 한참 전에 본 거야. 완전 옛날에. 너 알기도 전에.
아,
아, 아니면 너가 좀 까만 편이라 블랙도 입나 보다. 원래 화이트 입으면 좀 더 까매 보이잖아. 그래서 배려해준 거 아닐까? 역시 휘열이야.
그냥 블랙을 좋아하는 것 같던데.
아닐걸? 내가 물어볼까?
굳이?
휘열아, 너 뭐해?
야, 용건만 말해. 나 바빠. 지안이랑 놀아야 돼.
너 화이트 좋아해, 블랙 좋아해?
야, 잠만. 너 수지 보러 간댔지? 옆에 수지 있어?
아니, 화이트냐고 블랙이냐고.
나 블랙. 왜?
너 화이트 좋아했었잖아. 나 만날 때도 맨날 흰 옷만 입었었고.
몰라? 기억 안 나는데? 너 만날 때 아무거나 주워 입고 나가는데 색깔을 어떻게 기억해?
야, 뭐라고?
됐고, 수지 좀 바꿔줘봐.
아, 됐어.
내 말 맞지?
어, 그러네.
그럼 난 선물 좀 마저 고를게. 블랙 컬러로. 이때부터 친구는 점점 선을 넘기 시작했습니다.
아, 얘들아, 안녕.
시험 끝나고.
너네도 여기 공부하러 온 거야?
아, 뭐야. 데이트하는데 왜 끼고 난리야.
아니, 나 공부하러 왔는데 너네가 딱 보이는 거야. <laughs> 진짜 신기하다. 우리가 소꿉친구라 그런가? 카페도 똑같은 곳으로 오네.
인사 다 했지? 이제 공부하러 가.
근데 너네 둘이 앉아있으니까 되게 낯설다. 둘이 누나 동생 같아. <laughs> 수지가 좀 어른스러워서 그런가?
뭐래? 수지 완전 애기 같은데?
야, 내가 무슨 애기야.
봐봐. 귀엽잖아. 애기 같아.
넌 수지 어디가 좋아?
우리 수지 성격도 좋지, 이쁘지, 귀엽지.
아니, 그런 거 말고 무슨 계기가 있을 거 아니야.
아, 예전에 같이 길을 걷는데 얘 피부가 완전 좋은 거야. 완전 청순 여신 느낌? 그때 한 번 더 반했었던 것 같아.
어? 그럼 아직 수지 쌩얼은 못 봤나 봐?
야, 나 쌩얼도 많이 보여줬어.
쌩얼을 봤는데도 피부 좋다는 말을 한다고? 찐사랑이네 진짜.
찹쌀떡 같던데? 수지는 쌩얼도 귀엽잖아.
찐쌩얼은 아직 안 보여줬나 보다. 얘 찐쌩얼 보면 너 완전 기겁할 텐데. <laughs> 나 사진 있는데 보여줄까?
야, 그거 보여주는 건 좀
아, 왜? 진짜 웃겼는데. 여기 있다. 어때? 진짜 웃기지?
아, 뭐야. 진짜 귀엽다. 피부 말랑해 보이는 것 봐.
이게 귀엽다고?
수지야, 이 사진 나 가지면 안 돼?
이상하지 않아?
아니야, 완전 귀엽기만 한데?
그래, 그럼 너 갔던가.
고마워. 야, 이 사진 나 좀 보내주라.
어,
민정아, 고마워. 희열이가 나 이런 모습까지 귀여워할 줄은 몰랐는데. 너 덕분에 우리 더 가까워진 것 같아.
다행이네.
우리를 갈라놓으려다 실패한 친구는 결국 갈 때까지 가고 말았는데요.
진짜 짜증나네. 얘만 없었어도 내 인생이 더 나았을 텐데. 내가 더 꿀피부 만들어줄게.
저는 친구에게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.
아, 체육 시간 너무 힘들다, 그치? 화장 다 지워졌네. 민정아, 너 수정해야겠다.
그렇네? 내 쿠션이 어디 갔더라?
쿠션 없어? 그럼 내 거 쓸래?
어? 아니야, 괜찮아. 좀 비위생적일 수 있잖아.
나 퍼프 새 거 있어. 빌려줄게. 마음껏 써.
아, 생각해보니까 화장 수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
너 내 쿠션에 무슨 짓 했지?
어? 아닌데? 누가 뭐 봤대?
어떤 애가 네가 내 쿠션 건드리는 것 같다길래. 근데 쓰지도 않으려 하고. 진짜 좀 수상하네.
엥? 잘못 본 거 아니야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뭘 넣은 것 같다던데.
아, 아니라니까? 증거 있대? 너 생사람 잡지 마.
그럼 한번 발라봐. 바르면 믿어줄게.
와, 진짜 바르네. 근데 발라도 안 믿어. 그거 본 사람 나거든. 영상도 찍어놨는데. 이 정도면 빼박이지?
뭐? 아,
이거 선생님이랑 휘열이 우리 반 애들한테까지 싹 다 보낼까 하는데. 어때?
미안해. 너 착하잖아. 한 번만 봐주라, 어? 아, 아니야. 그냥 안 봐줘도 되니까 퍼뜨리지만 말아주라, 어?
이날 이후로 친구는 징계를 받았고 반 친구들과 휘열이도 모두 친구를 손절해서 결국 혼자 다니게 되었답니다.
잠깐! 쿠키 영상 보러 가실게요.
이걸로 사야겠다.
드디어 골랐어? 진짜 예쁘다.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싸?
지금 머스트잇 블랙위크 기간이거든. 11월 30일까지 블랙위크 이벤트 기간인데 할인 완전 많이 해.
우와, 진짜네. 70% 할인도 있어.
게다가 블랙위크 기간 동안 전 상품에 쓸 수 있는 할인 쿠폰도 얻을 수 있다? 5,000원 할인 쿠폰이랑 최대 30만 원까지 할인되는 랜덤 쿠폰이 있는데 매일 선착순 5,000명만 받을 수 있대.
진짜? 빨리 받으러 가야겠다.
아,
어?
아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쿠션이 어디 갔더라?
죄송해요. 쿠션을 컷으로 들었어요.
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
뭐 먹을 건데?
그러게. 국밥?
오빠?
아니야?
뭐야?